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모델 Y의 트랙 주행 후에 굉장히 많이 차가 더러워져서 웬만해서는 세차를 잘 하지 않는 저인데도 불구하고 멀리 의정부 워시존 EV 스테이션까지 와서 세차를 했습니다. 트랙 주행 후에 차가 왜 더러워지냐 하면 급하게 차량을 꺾고 횡재를 받으며 차들이 달리니까 타이어의 잔여물들과 테슬라라면 평소에 쓰지 않는 브레이크 패드의 분진들이 엄청나게 차량을 더럽게 만듭니다. 진짜 귀찮아서 세차를 하지 않는데도 트랙 주행이나 600마지기 산길을 타고 오면 꼭 세차를 하는 편이긴 합니다. 평소에 제 차량에는 충분히 차량의 바디를 깨끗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는 PPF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비오면 그냥 밖에 나가서 비 맞고 들어와서 별 신경 쓸 필요 없이 걸레로만 물기를 닦아줘도 충분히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는데, 오늘은 굳이 일부러 집에 가서 PPF 관리제라는 걸 한번 갖고 와서 써보았습니다. 네, 이 영상은 광고입니다. 기본적인 세차가 끝나고 난 후에 기온쿼츠에서 보내준 PPF 워시 세정제를 꺼내 차 위에 DP해 줄게요. 광고니까요. <laughs> 그리고 PPF 메인테인이라고 하는 제품을 같이 DP해 줄 겁니다. 역시 광고니까요. 이 두 가지 제품으로 PPF를 관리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하네요. 물론 코팅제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 저는 간편한 게 최고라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관리제 정도만 먼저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원래 PPF 세정제는 버킷 같은 데다가 물을 부어서 그 안에 세정제를 풀어 카샴푸처럼 이용하는 게 정석이기는 하지만 저야 버킷 같은 거 들고 다니는 걸 워낙에 귀찮아해서 그냥 직접 노랑이 수건에다가 PPF 워시를 짜서 거품을 내준 후에 직접 세정을 해줍니다. 생각보다 제가 요즘 들어 세차에 대한 묘미를 얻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무광 PPF로 작업을 한 후에는 차량의 표면이 보들보들해져서 그냥 만지고 있으면 기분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작업하고 있는 곳은 워시존 EV 스테이션이라고 하는 의정부에 있는 실내 세차장이라서 더울 때는 에어컨이 나오고 추울 때는 따신물과 따뜻한 곳에서 쾌적하게 세차할 수 있어서 먼 길이지만 편안하게 세차할 수 있어 꼭 이곳을 간답니다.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맞으며 쾌적하게 매끌매끌한 PPF 워시를 묻힌 노랑이 수건을 무광 PPF 위를 문대고 있으니 그냥 멍 때리며 생각에 잠기기도 좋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음악을 들으며 세차하고 있어서 이 세상과는 단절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 어떤 방식으로든 청소를 하고 세차를 하는 것에 취미를 갖게 될 듯합니다. 고압으로 쏟아져 나오는 물로 깨끗하게 차량을 씻어내는 것 역시 쾌감의 일종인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하는 사항은 뜨끈하게 데워진 상태에서 PPF나 필름 시공된 곳을 엄청난 압력의 세차관으로 직접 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잘못하면 필름이 찢어져 버릴 수도 있어서 타각을 옆으로 줘서 살살 분사를 하거나 PPF 워시를 통해 깨끗하게 세정된 바디 표면이기 때문에 트리거를 누르지 않고 살살 나오는 분사 상태로 표면을 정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습식, 건식 모두 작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하도 간편한 걸 좋아해서 한 방에 모든 것들이 다 되는, 그냥 물이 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도포하고 마른 수건으로 얼룩이 없어질 때까지 살살살 버핑하면 끝입니다. 정말 관리하기 편하죠?
원래대로라고 하면 새 수건으로 하라고 하는데 저야 뭐 수건 한 장으로 몇 번은 울궈먹는 게 기본이라 수건 하나로 다 할 겁니다. 잠시 쉬면서 탈수기 돌리고 수분 쫙 빼서 닦아주고 또 닦아주고 몇 번 하다 보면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잘 마무리가 됩니다. 자가 세정 능력이 있어서 정말 좋다고 해요. 말이 되나 싶지만 뭐 요즘 같은 세상에 PPF는 자가 복원 기능도 있는 판국에 코팅해 놓으면 자가 세정 능력이 말도 안 되는 세상도 아니죠. 유광휠은 물론 무광휠도 테슬라는 관리가 잘 됩니다. 제가 오늘은 트랙을 타서 그런지 일반 도로 주행으로는 테슬라나 웬만한 전기 차량들은 브레이크 패드를 거의 쓰지 않아서 분진이 휠 타이어를 더럽히지 않거든요. 오늘은 트랙 주행 때문에 패드를 많이 써서 시커멓게 더러워진 휠을 오랜만에 보게 되네요. 뿌린 후에 슥슥 닦으면 한동안 꽤나 깨끗하게 다닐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기온쿼츠 덕분에 PPF 워시로 세정도 하고 PPF 메인테인으로 디테일링도 하고 아무리 귀찮아도 이제는 자주 세차를 하려고 합니다. 가뜩이나 유광으로 도장해 놓은 휠이 너무 예쁘게 잘 닦여서 기분이가 진짜 좋더라고요. 깨끗해지는 차량을 보면서 즐거운 마음을 갖게 되는 건 역시 모두 다 같은 마음일 테니까요. 깔끔해진 차를 보면서 사진을 찍으며 마무리하는 게 진짜 세차의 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 차량을 사진으로 남기면 오늘의 하루는 잘 마무리 끝! 다음에도 가끔 더러워진 차량 깨끗하게 만드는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차는 기온쿼츠와 함께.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